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드디어 기다리던 시간이 왔습니다. 우리의 콜라보 주술회전, 주술회전과 콜라보가 하고 있죠. 야, 태생 5성 양면 스쿠나까지 줍니다. 자, 여러가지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뭐 이게 가장 크죠. 이벤트를 통해서 태생 5성 암속성, 무료 암속성, 양면 스쿠나를 줍니다. 무료로 주는 거고요. 이벤트를 통해서 미션만 달성하시면, 이렇게 미션을 달성하시면 손가락을 줍니다. 주술회전에 나오는 이거 양면 스쿠나의 손가락을 다 모으면 근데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크게 어렵지 않은 미션들이라 다 완료하시고 손가락만 모으시면 10개만 모으면 됩니다. 그러면 요 녀석을 얻을 수가 있는데 무려 암속성 5성입니다. 태생 5성 룬까지 다 맞춰져 있죠. 요것도 공짜로 다 껴져 있습니다. 룬이 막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15강 초보자분들이 만약에 얻게 된다 그러면 그냥 쓰셔도 될 정도로 15강이 다 되어 있고요. 쓸만한 녀석입니다. 자, 이벤트 2 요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보시면 여러가지 미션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다 완료하시면 좋겠죠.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는데 역시나 브레이크가 걸려 있습니다. 1주차, 2주차, 3주차 이래갖고 한 달 정도 하는 거고요. 요 밑에 달성하시면 이벤트를 통해서 콜라보 주문서까지, 주술회전 콜라보 소환서까지 뭐 얻을 수가 있으니까 하시면 좋겠죠. 당연히. 어렵지 않아요. 한 번쯤 읽어보시고, 그리고 콜라보 기념 이 주술사 상점 요게 굉장히 큽니다. 요게 굉장히 큰 이벤트고요. 자, 여기서 미션을 통해서 여러가지 물건들을 주는데 역시나 지금 2단계까지 왔고요. 자, 1단계, 2단계까지 있고요. 3단계, 4단계도 열릴 거예요. 자, 1단계만 가도 딱 그냥 대충 보셔도 무진장 많은 신비의 주문서를 줍니다. 요거를 다 먹으면 100장 넘게 주문서가 좀 쌓일 겁니다. 그럼 우린 또 신나게 뽑기를 한번 하시면 되겠죠. 아주 신나게 뽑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10장씩, 오, 100장 가까이, 100장 넘게죠. 100장 넘게 신비를 줍니다. 요 밑에 또 있어요. 요 밑에는 전설을 줍니다. 신비 5장은 보너스고요. 에너지도 있고 만화석도 있고 전설의 소환서까지 2장 챙겨주고요. 여기 3단계는 아직 잠겨있지만 딱 봐도 비담 주문서 2장과 신비 주문서 5장, 그리고 데빌몬, 그리고 룬 세트까지. 4단계에서는 주술회전 콜라보랑 말도 안되는 전설의 전속성 2장을 줍니다. 와, 자, 아주 빵빵하죠. 배가 빵빵해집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쭉 내려가시면 여기서 여러가지 바꿔먹을 수 있는 것들이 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스킬 연구소는 그겁니다. 그거 데빌몬 공짜로 주는 거. 콜라보 캐릭터들을 스킬을 강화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이벤트죠. 5성한테는 거의 데빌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 콜라보 캐릭터 스킬 레벨업, 요거는 최대한 아꼈다가 뭐 비담이나 이런 거 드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어우 엄청 좋은 녀석인데? 그러면 그럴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것도 마찬가지로 비담을 먹으면 비담한테 쓰는 게 더 좋겠죠. 신비의 소환서 보너스 이벤트는 역시나 10 플러스 1, 10장 뽑으면 한 장 주는 거, 그걸 하고 있습니다. 남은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기간 확인하시면서 빨리 그냥 뽑기 너무 기다리지 마시고, 요거 캐릭터 콜라보 뽑으면 1씩 올라가면서 신비 한 장씩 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너스까지 있으니까 지금 많이 뽑으시면 좋겠죠. 콜라보 캐릭터를 많이 뽑으면 뽑을수록 신비 한 장을 또 주니까 10장 뽑으면 한 장 주고 콜라보 캐릭터 뽑으면 한 장 주고 그거. 그리고 이벤트 승부 예측 이벤트 하고 있고요. 밑에 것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챙길 거 다 챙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264장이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신나게 한번 뽑아볼 건데, 이 264장 중에 5성을 두 마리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콜라보가 좀, 콜라보 캐릭터 이번에는 정말 정말 좀 먹었으면 좋겠네요. 엔젤 때는 단 한 번도 못 먹었죠. 한 마리도 못 먹었습니다. 쌍둥이. 자, 여기서 이제 콜라보가 얼마나 잘 뜨냐, 그게 참 기대가 되고요. 자, 어떤 분들은 뭐 한 300장 뽑았는데도 콜라보 캐릭터를 한 마리도 못 먹었다라는 분들도 계신데, 정말 이거는 운빨 게임이라 그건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제가 264장을 뽑으면서 콜라보 캐릭터를 한 마리는 먹겠죠? 먹겠죠. 자, 264장이었습니다. 거의 한 270장 가까이 되죠. 거기서 보너스 받아서 뽑으면 대략 오늘 한 300장은 뽑을 것 같고요. 이벤트를 통해서 100장 넘게 또 수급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처럼 많이 모으지 못하셨어도 이벤트를 통해서 100장 넘게 뽑을 수 있는 기회는 있죠. 자, 이렇게 번개가 치면 안 됩니다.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콜라보 캐릭터들은 콜라보 이펙트가 따로 나와요. 번개가 아니에요. 아니라고 임마. 번개가 아닙니다. 번개 치면 망한 거예요. 번개 쳤으면 5성이라도 떠주면 괜찮은데 번개가 아니고 동글동글한 느낌의 이펙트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콜라보 캐릭터가 뜬 거고요. 거기서 4성이나 5성이 나오는 거죠.
자, 쭉 한번 계속 갈 건데 느낌이 좀 싸합니다. 제가 좀 느낌이 좀 싸해요. 뇌를 좀 비울게요. 뇌를 좀 비우고 뽑기를 해야 잘 나오더라고요. 기대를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뽑기가 어떻게 기대를 안 할 수가 있나요? 다들 기대를 안 하고 뽑을 순 없잖아요. 딴 데를 쳐다보면서 뽑아야 되나 이거 참. 자, 계속 번개는 치는데 콜라보 캐릭터는 하나도 안 나왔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너무 느낌이 좀 싸합니다. 자, 말도 안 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34장 남았고요. 콜라보 캐릭터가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자, 24장 남았고요. 콜라보 캐릭터는 단 한 마리도 못 먹었습니다. 자, 미쳤죠? 미친놈들이에요. 자, 진짜 싸대기 마려워요. 마지막 10장입니다. 마지막 10장. 마지막 10회 뽑기. 야, 이겁니다. 이거 이펙트 이거. 와, 여기서 이렇게 준다고. 와, 찬란한 축복이 있었으니 살았네요. 원래 이거 뜨는 거거든요. 원래 강철기사단장 요거 뜨는 거였죠. 찬란한 축복 때문에 콜라보 캐릭터가 나온 겁니다. 지금. 자신의 턴에서 적이 공격할 때 대상 잃은 체력에 비례하는 방어력을 최소 30%, 최대 100%까지 무시하는 피해를 줍니다. 얘가 어쌔신 크리드의 그 에지오죠. 에지오인 것 같습니다. 자, 5성 안 갖고 있던 녀석이긴 한데 의미 없죠. 콜라보입니다. 무조건 콜라보. 스킬도 안 볼 거예요. 무조건 콜라보 캐릭터. 똥이라도 가져갑니다. 첫 콜라보 캐릭터예요. 야, 마지막 10장에서 나온 겁니다. 이거 지금 콜라보 캐릭터 딱 하나 먹은 겁니다. 지금. 와, 미쳤다. 찬란 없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자, 한 마리 먹었죠. 한 마리 먹었으니까 여기서 달성이 됐습니다. 이제 손가락. 그래서 양면 스쿠나를 받을 수가 있네요. 와, 4성 한 마리만 먹었어도 됐던 거거든요. 자, 양면 스쿠나 암속성 태생 5성 먹었고요. 그리고 신비의 소환수 보너스까지 다 챙겨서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저 1이라는 숫자 보이십니까? 270장을 뽑았는데 <laughs> 미친놈들 진짜. 찬란으로 한 마리 먹었네요. 와, 제 운이 이래요. 자, 와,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요거 암속성 태생 5성 요건 누구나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으니까 저만 먹는 거 아닙니다. 이거 무조건 먹을 수 있어요. 이벤트 참여만 하시면. 그렇죠. 이벤트로 주는 거는 불속성, 풍속성, 물속성 이딴 거 주면 안 되죠. 비담 줘야죠. 비담. 이거 비담 게임인데. 자, 양면 스쿠나 얻었고요.
자, 나머지 탈탈 털겠습니다. 31장 남은 거. 요거 보너스로 받은 겁니다. 그래서 총 300장을 뽑은 거네요. 신비를 한 300장 뽑은 거죠. 자, 콜라보 캐릭터 좀 나와라 제발. 이거 좀 심하다. 너무 심해. <gasps> 와, 그래도 이거 하나 주네요. 그림자 술사. 저에겐 찬란이죠. 갈 겁니다. 바로 바로 갈게요. 나머지 10장은 갈고 나서 찬란 갖고 와서, 찬란 갖고 왔습니다. 자, 바로 뽑기를 해버리겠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 10장이다 이거. 아까도 10장이, 오, <gasps> 미쳤네. 이거 진짜 운이, 와. 야, 이 녀석 또 나왔어요. 쿠기사키 노바라. 요 녀석을 가져가야겠죠, 당연히. 스킬 볼 것도 없습니다. 선택이 없네요. 선택할 것도 없어요. 자, 요 녀석 해서 미친 콜라보 캐릭터 2개를 먹었는데 5성만 2마리 먹었네요. 운이 좋은 거겠죠, 이건? 말도 안 되게 좋은 거죠. 자, 보너스 얼마나 쌓였냐 또. 그러면 콜라보 캐릭터가 또 2마리 나왔으니까 양면 스쿠나까지 포함됐네요. 총 3마리죠 그럼. 자, 6개 있고 바람의 소환서 10장이 있으니까 속성 색종이도 좀 뽑을게요. 요거까지 탈탈 털어서 콜라보 캐릭터가 있을 때, 이벤트가 있을 때 뽑기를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주문서를 다 터세요. 주머니 싹싹 긁어서 많이 뽑으셔야 보너스도 많이 받아요. 자, 콜라보 캐릭터를 많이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번개 치는 거는 별로고요. 번개는 5성 아니면 별로. 오, 그렇죠. 이거 떠야 됩니다. 이거. 와, 어휴, 드디어 먹었다. 아유, 4성 먹기 힘들다 진짜. 야, 4성인데도 이게 300장을 뽑았는데도 안 줬는데 말이죠. 정말 싸대기가 마렵네요. 할 말이 없어요. 그래도 5성 줬으니까. 아, 양심 없죠. 뭐라고 하면 안 되죠. 아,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 빛과 어둠의 소환서 총 조각까지 하면 5번 뽑는 거. 번개 쳐주면 좋겠는데 저에게 그런 운은 없겠죠? 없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싸해요. 자, 한번 풀었다가 다시 해보고 별짓을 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도 번개는 깜깜무소식 침묵입니다. 침묵. 자, 이렇게 해서 끝났고, 전설 소환서 조각 먼저 뽑고 전설 5번입니다. 확률이 괜찮을 것 같은데 5성 하나 더 줘도 될 것 같은데 마지막 4장까지 뽑아주고 콜라보 캐릭터가 나와주면 thank you고 안 나와도 어쩔 수 없겠죠. 지금 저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제발. 야, 방금 나왔잖아 이건. 그렇게 안 나오더니 전설에서 나오냐.
번개 말고. 자, 확률업 진짜 운이네요. 확실히 운. 운입니다. 운. 이렇게 해서 저는 이벤트로 하나 받고 3마리 먹었네요. 3마리. 그래서 총 4마리를 얻었습니다. 골고루 먹었네요. 그래도. 자, 골고루 먹었고요. 여러분들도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콜라보 캐릭터 많이 챙기셔가지고 보너스 두둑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